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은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스케이바이오팜 상하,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최근에 좀 상승과 눌림목 계속 반복하면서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은 충분히 테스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자, 십일월 오일 오늘 나왔던 이슈죠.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삼 분기 실적 호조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다. 연결 기준 매출액은 천구백십칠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사십 점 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칠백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백육십이 퍼센트 증가, 순이익은 칠백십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천삼십일 퍼센트 각각 증가한 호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다. 동사의 관계자는 전분기 대비 기타 매출이 줄고 판관비가 늘었으나 영업이익이 증가했으며 이익률이 높은 미국 내 엑스코프리 매출 증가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확대된 결과이다. 이어서 남은 사 분기에, 사 분기에 삼 분기 정도의 매출만 기록하면 연간 가이던스 상단 수준에 근접할 것으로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역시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일월 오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뇌전증 신약 가속 성장이란 제목 되겠습니다. 동사의 뇌전증 신약인 세노바메이트, 미국 제품명 엑스코프리의 미국 시장 내 가파른 성장세를 바탕으로 시장 전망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발표했다. 이번 실적은 세노바메이트의 미국 매출이 주도했다. 엑스코프리의 삼 분기 미국 매출은 전분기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오십일, 오십일 점 구 퍼센트 성장한 천칠백이십이억 원을 기록했다. 삼 분기 누적 매출은 사천오백구십오억 원으로서 이미 지난해 연간 매출을 넘어섰으며 사 분기에 삼 분기 수준의 실적만 유지되더라도 연간 가이던스 상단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전분기 대비 기타 매출이 줄고 판관비가 줄었음에도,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증가한 것은 이익률이 높은 엑스코프리 매출이 확대된 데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 덕분이다. 자, 예, 쉽게 말하면 미국에서 실적이 발표, 이 미국에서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마진율이 좋은, 에, 세노바메이트, 미국 제품명 엑스코프리가 상당히 잘 팔렸다 보시면 됩니다. 잘 팔리면서 마진이 좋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상당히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 점 투자 참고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오늘 이 퍼센트대, 오늘 시장이 상당히, 에, 상당히 뭐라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죠. 현재 미국에서 에이아이가 거품이 많이 꼈다. 그래서 상당히 미국에 좀 조정 보인 게 우리나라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기준으로 육 퍼센트까지 조정을 보였습니다. 현재 시간 이 점 칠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했기 때문에 현재 낙폭, 낙폭을 축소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당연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코스피 일 위, 이 위가 바로 반도체 업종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끼면서 같이 조정을 보였다. 낙폭이 이제 다시 줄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다시 잡아보면 이슈라 보시면 되겠고, 자, 오늘 어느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또 다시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투자 참고하시고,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는 역시 강하게 상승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을 현재 테스트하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십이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십이만 오천 원, 자, 십이만 오천 원, 십이만 사천오백 원 차이가 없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보시면 되겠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십이만 원, 그 밑에 십일만 오천 원, 십일만 원, 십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구만 원, 팔만 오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진단자로 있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팔천 줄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이만 구천 주 사고 있고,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사고 있죠. 금투 사고 있고, 보험 트레이딩, 투신 트레이딩, 연기금이 사고 있고, 사모펀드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아니라 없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영 점 칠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 구조 원이 넘습니다. 당연히 코스피 백 위 안에 들어가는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백 위가 대략적으로 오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오조 원 이상이면 코스닥 종목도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지분율 현재 지주사 에스케이가 육십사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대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도 칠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이십사 년 작년도에 오천사백 원대에서 올해 칠천억 원대, 내년도 구천억 원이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구백육십억 원대에서 올해 천칠백억 원대 거의 더블 가까이 됩니다. 내년도 삼천백억 원대까지 큰 폭의 내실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이천이백 원대에서 올해 천사백억 원대, 내년도 이천사백억 원대가 예상되고 있네요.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영업이익 이백육십억 원대, 삼 분기 백구십억 원대, 사 분기 사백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이백오십칠억 원, 이 분기 작년에 이백육십억 원 대비 올해 육백십구억 원 잘 나왔죠. 삼 분기도 역시 작년에 백구십삼억 원 대비 올해 사백육십사억 원, 사 분기 작년에 사백칠억 원 대비 올해 사백사십구억 원, 일 분기 올해 이백오십칠억 원 대비 내년도 칠백삼십팔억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자, 부채비율은 팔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삼천삼백오십일 원, 비피에스는 만 이천육백육십칠 원 되겠습니다. 자, 삼천사백 원 계산하게 되면은 열 배면 삼만 사천 원대입니다. 에, 삼, 사십이, 피알 현재 사십 배가 조금 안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아무리 못 주더라도 현재 피알 사십 배 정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 사십에서 오십 배 정도가 적정 주가 수준을 감안하면 현재 주가 위치도 완전, 음, 고평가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오늘 십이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현재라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십일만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십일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 기준으로 팔십일 점 구 퍼센트 상당히 큰 폭의 실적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내년도에도 훨씬 더 실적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가파른 성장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의 신약 관련돼 가지고 미국에서 잘 팔리고 있다. 세노바메이트가 상당히 잘 팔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네, 종합 재무 상태는 현재 튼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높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삼 분기 실적 호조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뇌전증 신약 가속 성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은 미국에서 세노바메이트가 가파르게 성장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마진율이 좋은 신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상품명을 엑스코프리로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노바메이트하고 엑스코프리하고는 같은 신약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칠십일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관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도 역시 팔십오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투자자 심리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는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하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손절로 되어 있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오일선 대응하셔가지고 차익 실현하시고 난 다음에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십만 오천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구만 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손절로 되어 있지만은 재매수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스케이바이오팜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세노바메이트에서 이제 구십칠 퍼센트, 미국명 엑스코프리에서 실적이 대부분 나오고 있습니다. 구십칠 퍼센트 이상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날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 임상 개발 및 마케팅 관련된 미국과 현재 중국의 또 연구개발과 임상 개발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종목 에스케이바이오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